자, 올림푸스의 슈퍼줌 115 카메라 설명을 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일단 파나소닉은 아니고 잠깐만, 올림푸스죠. 자, 배터리가 파나소닉 CR123A 배터리 들어가는데 보통 이제 골드톤 이걸 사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흰색보다 신빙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교체하시면 좋고, 자, on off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렌즈가 튀어나오면서 작동이 되고요. 아, 그리고 이제 이 뭐지? 데이터백용 배터리는 이 안쪽에 여기를 들어 올려주시고 2025를 교체해 주시면 나옵니다. 네, 이게 그 메인 배터리랑 데이터백은 별개인 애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배터리 CR123A를 교체했다고 데이터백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세팅은 어떻게 하냐 그러면, 그리고 이제 데이터백에 98년도가 보인다 그러면 안심하고 2049년도까지 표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90년대 후반 기종이나 2000년대 초반 기종을 사시면 데이터백이 오래 쓸 수 있는 장점이 있다. 하지만 데이터백은 한두 번 심심해서 필름에 찍어 본 다음에 점선으로 해놓고 아무도 안 쓰죠. 네. 자, 어쨌든 필름을 한번 넣어 볼게요. 필름을 넣고, 필름은 이런 식으로 넣어서 앞부분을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걸쳐 주시면 됩니다. 평평하게. 자, 뚜껑을 닫으면 이렇게 되면서 1이 표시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가 꺼진 상태니까 없어지죠. 자, on off부터 한번 눌러주시면 이제 첫 장이 들어가 있어서 첫 장을 찍을 준비가 된 거죠. 그러면 이렇게 반셔터가 뭐 되는 것 같은데 이 불빛이 뭔지는 모르겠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찍으면 촬영이 되고 나서 카운터가 2로 가요. 그러면 지금이 두 장을 찍은 게 아니라 지금이 두 번째 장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그 파인더가 있고 파인더 옆에 이렇게 돌리는 게 있어요. 이거는 본인의 그 눈에 맞게 파인더의 도수를 조절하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천천히 돌려서 눈에 맞춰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tele wide 줌이겠죠. 이걸 이렇게 누르면 115mm까지 줌이 되고, 줌이, 네, 보통 기본 화각에서 가장 많이 찍죠. 네, 그 다음에 기능 버튼이 뭐 이렇게 막 돼 있네요. 한번 처음부터 눌러볼게요. 자, 첫 번째 셀프 타이머 기능이네요. 이건 이제 10초 셀프 타이머 같아요. Self timer on off. 그 다음에 이 두 번째는 뭐야? 아, 플래시가, 자, 보시면 이렇게 내려가네요. 카메라를 껐다 켰을 때 디폴트가 오토 플래시예요. 그래서 어두울 때는 알아서 플래시를 터트려주는 그런 오토 플래시고요. 한번 눌러주면 적목 금지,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주면 이거는 이제 무한 초점이에요.
초점이 가장 멀리 잡히는 건데, 이거는 이제 유리창 너머에 있는 사물이나 풍경 같은 걸 찍고 싶을 때 열차를 타고 가거나 지하철 또는 버스에서 밖에 풍경을 찍고 싶을 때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플래시 금지죠. 그 다음에 플러스 1.5는 뭐냐면 역광 보정 버튼이에요. 그래서 자, 그 피사체가 있고 피사체 뒤에 광원이 있으면 피사체 얼굴에 그늘이 지잖아요. 어둡게 나올 게 뻔하기 때문에 그때 이 기능을 쓰시게 되면 뭔가 플래시를 터트리든지 아니면 셔터 속도를 더 느리게 하든지 이렇게 해서 한 스탑 반 정도 더 밝게 찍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게 곧 강제 플래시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나이트 씬인데 밤풍경을 찍을 때 이걸 찍는다. 제조사는 꼭 삼각대가 있을 때 이 기능을 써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대가 자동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삼각대를 같이 쓰시는 분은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이트 씬은 무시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걸 찍을 때는 셔터 속도가 조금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일반 그냥 보통의 텐션으로 찍는다 그러면 흔들릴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각대가 꼭 필요한 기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 정도 기능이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름 후기형 모델이라서 사진도 쨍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뭐, 네. 그리고 자, 보시면 이 온오프 버튼 옆에 이게 강제 되감기 버튼이 있어요. 이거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 이제 6장 찍었는데 촬영 중간에는 절대 누르지 마시고, 이거는 이제 리뷰니까 한번 눌러보시면 카메라가 꺼지면서 되감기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소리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 줬다가 0이 깜빡일 때 필름을 빼시면 이렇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시는 거죠. 네. 아주 모터가 힘차네요. 이게 확실히 후기형들은 8, 90년대 제품에 비해서는 쌩쌩한 것 같아요, 소리들이. 자, 그래서 뭔가 이런 카메라 발견하시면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최소 초점 거리는 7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70cm 정도가 최소 초점 거리고, 자, 플래시 조절, 적목 금지, 역광 보정 기능 같은 그런 후기형들이 대부분 이제 제조사별로 다 이렇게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건 근데 이제 파노라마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잘 쓰지도 않으니까. 여튼 네, 잘 쓰기 바랍니다.